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. 여러분에게 오늘 리뷰할 것은 이 가성비의 1060! What? What the fuck? 이 아닌 RTX 3080입니다. 아, 드디어 구했어요. 조텍 엠프 HOLO BLACK 모델이고요. 이게 보시다시피 이렇게 막 홀로그램으로 반짝반짝 빛나고요. 이게 앞면, 그 다음에 뒷면, 오른쪽, 왼쪽 뭐 이런 식으로 있고요. 가자! 네, 그 다음에 바로 간단히 언박싱 이어가겠습니다. 지금 뭐 여기 이렇게 양쪽에 봉인라벨 실이 있고요. 이렇게 열면은 봤듯이 뭐 이런 이렇게 막 반짝반짝 빛나는 팩에 뭐 이런 간단한 사용 설명서 같은 게 들어있는 것 같고요. 여러분, 오, 이런 거 좋네요. 이렇게 막 반짝반짝 빛나는 스티커 주고, 그다음에 뭐 Get Emprized 뭐 이렇게 홍보하는 거, 빠른 장착 가이드, 이건 한글로 돼 있네요. 다시 정리하고, 그래픽카드 본품이랑 이렇게 뭐 6핀 2개에서 8핀 하나로, 8핀 하나로 바꾸는 케이블 이게 두 개 들어있습니다. 두 개 들어있고, 그다음에 딴 거는 뭐 없네요. 안 들어있고. 여기다 올려놓고 한번 까보죠. 뭐 이렇게 무거워? 1060만 잡아보다가 3080 이런 거 막 이런 하이엔드 이런 그러니까 처음 잡아보는데 상당히 무겁고요. 오, 일단 이렇게 측면 여기서 이제 이렇게 RGB가 들어오는 라인입니다. 8핀 두 개가 이렇게 들어가는데 보조전원 8핀 두 개. 근데 이 위치가 끝에 있으면 더 좋았다는 의견이 많죠. 그래서 이 위치가 애매한 8핀 두 개. 그 다음에 밑에 면. 지금 트리니티랑 비교가 되라고 보여드리는 건데 이게 듣기로 이게 지금 방열판이 되게 촘촘해졌다고 하더라고요. 트리니티보다도. 그리고 그때 앞에 영상에 설명했던 것처럼 두께가 조금 더 늘어났죠. 참조하시고요. 다음에 포트부 보시면은 뽑아볼게요. 이렇게 딱 한 줄로만 이렇게 딱 있으니까 이쁘긴 하네요. 이렇게 DP 포트 3개랑 HDMI 2.1 하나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. 그 다음에 후면부는 이렇게 Live to Game 여기에도 아마 LED가 들어오는 걸 알고요. 이따 볼게요. 이 뒤에 전원부 여기 코어부는 가리는 구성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어떻게 생겼는지는 한번 제가 알아볼게요. 일단 지금 사람들 물어본 거 보기로는 이제 전원부가 기존 트리니티가 16phase인데 이건 19phase로 들어오고 있고요. 그래서 그 전보다 그 방열판이랑 이런 것도 더 두껍고 쿨링에 더 신경을 썼으니까 쓸만하지 않을까 기대를 해보고 있습니다. 일단 이따가 또 출근을 해야 돼가지고 간단하게 장착해서 돌아가는 모습만 보여드리고 마무리할게요. 네, 이제 해제해 볼 건데요. 그래픽카드를 뺄 때는 여기 안에 있는 슬롯 부분의 걸쇠를 꼭 누르고 잡아 빼시고요. <clears throat> 퇴장하는 1060, 이제 너는 거실컴으로 가자. 다음에 이제 대망의 장착을 한번 해보죠. 그 전에 먼저 이거 보조전원 끼는 거 보여드릴 건데요. 여기 보시면 이렇게 낄 건데 이게 이렇게 메인 선에서 나온 거랑 옆에 튀어나온 선이 하나 더 있어요. 제 거 같은 경우는 이렇게. 그래서 라인 하나에 보조전원 이렇게 두 개 있는 거죠. 근데 이 경우에는 이렇게 사이드에 있는 라인은 쓰지 말고 이렇게 메인 케이블에서 온 라인 이거 하나만 사용을 하라고 합니다. 사진 지금 나오고 있을 텐데요. 그거 참조하시고요. 그래서 저는 이렇게 밑에다가 메인 선 두 개로 빼놨습니다. 대충 조이고 켜볼게요. 네, 그래서 보시면은 요렇게 8핀 두 개 이렇게 장착이 됐고요. 한번 켜볼게요.
쉣! 와, 여러분 보이십니까 이거? RGB 주렁주렁의 완성. 네, 그래서 지금 드라이버는 따로 지우진 않았어요. 지우진 않았는데 어차피 엔비디아 드라이버 깔려있으니까 보시면은 RTX 3080 인식된 거 보이시죠? 네, 영상 끝나기 전에 잠깐 얼추 차지 않았습니까? 사람만 들어오면 되죠, 사람만. 누구 좀 잡아요! <laughs> 근데 진짜 많이 도와주신 덕분에 제가 여기까지 왔고 도와주셔서 감사하고 또 앞으로도 이제 계속 노력하는 조작 채널이 될 테니 이 게이지 좀 한 번만 재워주시죠. 역시 아까 이쪽에 이렇게 RGB가 들어오고, 이것도 지금 파이어스톰에서 모드를 선택할 수 있다고 하는데 일단 지금 제가 호환성 확인해보고 지금 프로그램이 뭐가 문제가 많다 그래서 그거 나중에 해보고요. 그 다음에 비닐 이렇게 띄워주고, 아까 말했듯이 이게 위쪽에도 이렇게 들어오고요. 아랫면에서 들어오나? 밑에 팬 쪽에서는 RGB는 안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. 그래도 이 옆간지가 와, 특히 또 이 각도에서 보면 참 멋있는데 이 RGB 주렁주렁의 광경 멋있지 않습니까? 일단 지금 제가 또 아까 말했듯이 이따 출근을 해야 되기 때문에 영상을 여기서 마무리하고요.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한번 달아주세요. 테스트할 때 참조 한번 해볼게요.